안녕하십니까. 산이좋아한열TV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주말 산행도 하기 싫고 오늘은 집 일 좀 하려 이렇게 꾀도 좀 비고 하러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제 뒤에 이렇게 대봉시가 벌써 이렇게 많이 익어가고 있네요. 벌써 들녘에는 이렇게 바슴도 하고 벼도 다 익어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동해서 아직도 늦밤은 이렇게 안 떨어지고 나무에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언제 봐도 크고 좋은 대봉시 와, 좋았습니다. 많이 열렸습니다. 대봉시 보십시오. 와, 하늘도 멋집니다. 이거 보십시오. 오가피 열매가 이렇게 가을 되니까 익어가네요. 오가피. 오, 단감은 벌써 다 익었네요. 오늘 수확 좀 해야겠네요. 오늘 단감은 다 따야겠어요. 여기 좋은 게 있네요. 저희 집에 유일하게 많이 심었었는데 지금 다 없어지고 관리 안 했더니 이제 관리 올부터 해서 많이 늘려놔야겠습니다. 여기 참당귀라는 건데 이게 보십시오. 참당귀. 이게 우리나라 고유 토종 당귀입니다. 지금 이거 보십시오. 지금 씨가 이렇게 벌써 다 연그러갑니다. 연그러가. 이게 꽃이 보라색으로 참 예쁘게 폈었는데 벌써 다 져가고 이렇게 씨를 이제 받아서 심어봐야겠습니다. 이 당귀, 이거 피를 맑게 해주고 모든 약재에 빠지지 않는 참당귀입니다. 그래서 이 당귀, 이게 여성분들한테 좋다죠. 그래서 우리 집에 유일한 당귀. 지금 국내에 이렇게 유통되어 있는 당귀라고 알고 있는 건 외당귀라고, 그건 우리 고유종이 아닙니다. 한약 냄새나는 당귀, 요게 우리나라 토종 당귀입니다. 이렇게 해서 영상 하나 이렇게 올렸습니다. 이렇게 보십시오. 이것저것 들고 없고, 이게 뭐 확실한 우리나라 토종 당귀입니다. 당귀.
꽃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당귀꽃은 이렇게 아주 멋진 꽃이 핍니다. 감사합니다.